자연치유연구실 이상원입니다. 이 시간에는 고관절 통증, 대퇴골 괴사의 원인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관절 통증, 대퇴골 괴사의 대부분은 장기간 과음하든가 혹은 스테로이드 과다 사용, 그리고 다치든가 넘어지면서 골반 천골이 틀어지며 척추는 변이되어 고관절이 제자리에서 이탈하며 연골이 찍히고 근육과 인대는 경직되어 신경의 전달과 혈액순환을 방해하므로 염증을 유발할 수 있으며 통증이 생기고, 대퇴골두로 들어가는 동맥, 정맥 혈관이 막히면 고관절의 혈액 공급이 차단되며 영양과 산소가 부족하여 괴사되는 것입니다. 근본 원인은 골반 척추의 변이에서 시작되는 것인데 병원을 찾아도 원인을 골격의 변이에서 찾지도 않고 교정하지도 못하며 약으로는 근본 원인을 제거할 수 없기 때문에 치료가 매우 어렵고 반복의 악순환에서 벗어나지 못하며 지속되면 괴사가 진행되어 인공관절로 교체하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고관절 통증으로 오랫동안 고생하는 분들은 저의 연구실을 찾으세요. 몸의 균형 상태와 경혈만 짚어서 당시의 근본 원인을 찾아내며 골반 천골부터 교정하고 척추를 바로잡으며 턱관절 얼굴 순으로 교정하고 경혈을 열어주면 고관절이 제자리에 맞춰지며 연골의 찍힘이 해소되고 근육과 인대도 이완되어 대퇴골, 동맥, 정맥이 뚫리며 혈액 공급이 개선되면 대퇴골두의 영양과 산소가 공급되니 대퇴골두 괴사의 일, 이 기는 회복이 가능하고 삼 기라도 통증이 없어지며 행동에 불편함이 없으면 굳이 인공관절 수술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도 안전하고 부작용은 하나도 없으며 확실하고 비교적 빠르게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